그 후로 정예슬이 오지 않는다. 어쩌면 일단은 여기서 나가야 돼. 어, 저거라면 끊을 수 있을지도. 좋아, 풀었어.
준호야? 어라? 어디가?
아차, 정예슬을 생각 못했어. 이번엔 또 무슨 짓을.
왜 날 싫어하는 거야? 난 준호를 이렇게나 좋아하는데.
정예슬?
아, 아니야. 역시나 우리 준호는 날 사랑하는걸. 준호야, 그 다리 걸리적거리지 않아? <laughs> 도망가면 안 되니까 내가 잘라줄게.